안녕하세요. 스푼티비 유튜버 정소영입니다. 오늘은 메디케어 온라인 신청 두 번째 시간, My Social Security Account를 만들고 내 정보가 자동 링크되는 것까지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그 다음 스텝으로 어떤 질문을 하는지 살펴볼게요. 먼저 팁 하나! 항상 My Social Security Account에 들어갈 때마다 본인 인증을 위해 activation code를 받아야만 하는데, 이 코드는 주로 내 핸드폰에 문자로 받게 됩니다. 그러나 문자 이외에도 음성 메시지나 우편 또는 직접 오피스에 방문해서 받을 수 있다는 거 알아두세요. 첫 번째 질문! 어디에서 태어났는지, city와 국가, US citizen인지 아니면 어떤 합법적인 신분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미국에 와서 시민권을 받으신 분들은 언제 받으셨는지 정확한 날짜, 그리고 영주권이신 분들은 영주권 넘버를 제대로 입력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질문! 메디케어 신청만 원하시는지 아니면 내 소셜 연금 신청도 같이 하실 건지, 이미 메디케어가 가입되어 있는지에 대한 질문에 답해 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질문! 메디케어 Part B 가입을 원하십니까? 라는 질문에 그룹 건강보험이나 그 외 다른 건강보험이 있으신 분들을 제외하고는 메디케어 Part B 신청에 Yes 하셔야 되고요. Medi-Cal 수혜자인 경우 언제 Medi-Cal을 받게 되었는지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 질문! 그룹 건강보험 플랜에 가입되어 있습니까? 에 대한 질문에 답을 하시고 모든 입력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하시면 온라인으로 메디케어 신청하기가 끝이 납니다. 간혹 메디케어 신청 후에 본인 신분 확인을 더 요구하는 메시지가 뜨거나 아니면 이메일이나 우편으로 특정 서류가 필요합니다 라고 보내어지는데, 이때 서류는 사회보장국 사무실에 꼭 오리지널 서류를 제출하셔야 됩니다. 그럼 가까운 사회보장국 사무실은 어떻게 찾을까요? 간단합니다. 구글 창에 에스에스에이 Office Locator 하고 입력하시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 본인이 사시는 zip code 구이팔사사 하고 엔터를 누르시면 화면에 내가 사는 지역에서 가장 가까운 사회보장국의 주소, 전화번호, fax number, 근무 시간까지 금방 찾을 수 있답니다. 정소영의 똑딱 꿀팁!
메디케어 신청 시 필요한 서류 네 가지. 일. Driver license. 본인이 살고 있는 주소가 중요합니다. 이. 소셜 시큐리티 카드. 본인 이름이 정확하게 맞는지가 중요합니다. 삼. 시민권은 받은 날짜나 영주권 번호 필요합니다. 사. Confirmation 이메일을 받기 위한 내 이메일 주소가 꼭 필요합니다. 이렇게 준비하셔서 정소영의 똑딱 꿀팁 영상을 보면서 메디케어 신청해 보시면 어떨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